평론가로서 아주 유명하신 분이고, 또 우리나라 문학의 두 개 단체가 큰 게 작가회의가 있고 문인협회가 있는데 작가회 이사장을 하셨어요. 그래서 어, 그러면서 그 굉장히 이 시대에 항거하는 그런 평론, 준엄한 평론으로서 어, 그, 그 평론의 어떤 첫 세대를 어, 그 이분에 의해서 거의 좌지우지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, 이분이 그, 어, 한 육, 칠 년 전부터 시조를 쓰기 시작했어요. 시조를 쓰시면서, 어, 그러니까 시는 안 쓰고 시조를 거의 쓰시면서 이렇게 그림도 같이 이렇게 하신 거거든요. 그림도 그리고, 어, 시도 쓰고, 그래서 그 전시회도 하고, 어, 작가의 사무실을 만드는데도 조금 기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, 예, 그 기금을 내놓기도 하시고, 어, 그런데 그 시조를 벌써 시조집을 세 권을 내셨어요. 이번에 최근에 또 한 권 내셔가지고 세 권을 낼 정도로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계십니다. 예, 작품이 보면은 내 고향 너른매라고 해서 고향이 내 고향 너른매잖아요. 너른매가 광주입니다. 그러니까 경기도 광주이죠. 경기도 광주가 고향이세요, 이분이. 그래가지고 위에도 보면 광주 실학이고, 그 첫 부분 보면은 몇십 리 서쪽 성호 선생, 성호 이익 선생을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, 어, 광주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실학이 이렇게 발발되고 거기서 꽃을 피웠다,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 만나면 제자에게 소금밥상 차려주고 한밤이 다 새도록 삶의 도리 헤아렸다. 청빈 속 광주 실학이 결의의 빛이 됐다. 이렇게 해서 고향과 더불어서 이렇게, 에, 거기에서 느껴지는 어떤, 어, 삶의 철학 이런 것들을 작품으로 이렇게 담아내고 그림으로도 그리고 그렇게 했습니다.